함양 농협에 근무하던 한 직원이 3억에 가까운 조합원 출자금을 가상화폐와 주식에 투자해 모두 탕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직원은 수차례에 걸쳐 공금을 횡령하는 대범함을 보였는데요. 조합원들 사이에선 지점이 해당 사안을 인지하고도 의도적으로 이 사실을 은폐하려 했다며 비난의 목소리가 거셉니다. 김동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함양군 읍내에 위치한 농협 본점입니다. 지난달 이곳 기획팀에서 일하던 직원 A씨가 조합원 출자금 2억 8천여만 원을 횡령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A씨는 출자금액 중 일부를 자신의 가족 계좌로 입금한 후 이를 주식과 가상화폐, 이른바 코인에 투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는 걔 한다 하더라고. 걔 아는데 자식이 그런데 그래. 그게 노름이나 똑같은 기거든. 그런 거 많지만 결국은 죽어. 그건 다. 절대 그 돈 많친 놈들은 그래. 그런 주식이나 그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야.
이 같은 범행은 조합 내부 감사를 통해 드러났습니다. 지난 2월 조합원 실태조사 과정에서 비정상적인 거래가 포착된 겁니다. 이 같은 공금 횡령은 한 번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수백만 원씩 여러 차례에 걸쳐 지속적으로 조합원 자산을 개인 용도로 유용한 건데 내부 모니터링이 철저하게 이루어졌다면 더 큰 피해가 발생하기 전 선조치가 가능하지 않았겠느냐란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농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이들의 권리를 지켜야 할 농협이 그 책임을 방관했다는 조합 내 비난 여론 또한 거셉니다. 지역 농협은 매년 적자로 인해 배당금 지급도 어려운 상황인데 이번 횡령 사건까지 겹치며 신뢰도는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사건이 터졌다 하는 거는 알았어. 응, 알았는데 뭐 전부 다 아무 말도 안 하고 정상고에서 10몇억 적자나고. 그랬지. 전부 다 조합원들 전부 다 이연금 배당을 못 받았잖아. 그 사건 때문에.
현재 해당 직원에 대한 대기 발령 조치와 경찰 고발이 동시에 이뤄진 상태. 함양농협 측은 농협중앙회 검사국이 사안에 대한 감사를 진행 중이라며 이후 결과에 따라 징계 양정이 정해지면 직원에 대한 최종 인사 조치가 이루어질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피해 금액에 대해선 현재 전액 환수를 마쳤으며 직원 교육 등을 통한 재발 방지 대책 강구에 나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조금 느슨하게 운영되었던 내부 통제 시스템이라든지, 그다음에 직원들 사고 예방 교육이라든지, 그다음에 인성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철저하게 대응을 해서 이런 사고가 다시 발생되지 않도록.
과거 사례를 보면은 이거는 뭐 여지없이 징계 해직 처리가 되는 걸 많이 봤습니다. 각 사업장별로 본점 감사팀에서 일정을 짜가지고 지속적으로 대면으로 해서 저희들이 또 사고 감사 예방 교육을.
그동안 부당 대출과 횡령 등 기강해이 문제가 도마에 올랐던 지역 농협. 끊이지 않는 금융사고에 따른 금액 회수율까지 저조하다는 지적이 이어지는 가운데 지역 농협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대적인 개혁을 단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SCS 김동엽입니다.
지역의 중요한 소식 어디서든 빠르게 확인하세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함께해 주세요.